안녕하세요. 지수아트입니다. 오늘은 tree ring pour를 해보겠습니다. 색상 소개할게요. 그림에 큰 흰색 점이 생겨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. 아마도 흰색에 들어간 실리콘 오일이 뭉쳐서 표현된 것 같아요. 흰색을 빼고 다시 새롭게 ring pour를 해볼게요. 드디어 마음에 드는 그림이 나왔어요. 그런데 초록색 부분이 조금 단조롭죠? 그래서 밑에 부분에 셀들을 올려볼게요. 토치로 셀들을 표현해줬습니다.
삼 일 정도 말렸어요. 마르기 전보다 더 진한 색상이 표현되었습니다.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버튼 부탁드려요.